가르마가 잘 안 보여요.
절대 안 없어진다니까?
이랬던 그녀가
가발 같기는 싫단 말이야.
아, 가발 같지 않아. 몰라.
예뻐졌는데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 내가 더 찍어달라고 하잖아, 지금.
훨씬 자연스럽지?
응, 완전.
너 처음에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나는 저기 걱정했지. 가르마가 잘 안 보여요.
가르마가 명확한 사람들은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이야. 머리숱이. 그러니까 머리숱이 많으니까 이게 딱 일자로 보이는 거야.
거울 딱 봤는데 사자 같아.
다 풍성해졌다고?
응, 뭔가 <laughs> 무거워진 것 같아.
자기가 좀 풍성해 보이지?
더 찍어달라고 할 거야.
들어가. 어? <laughs> 네, 그렇지. 내가 더 찍어달라고 하잖아.
오빠가 처음에 그랬지. 너 갈 때 분명 더 찍어달라고 할 거라고.
와, 가라.
그래도 귀엽고 이쁜 동생.
어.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저는 미켈란젤로 smp 두피문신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동생이 뮤지션인데 다른 사람들이 좀 머리가 좀 비어 보인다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좀 고민 상담을 해와서 그러면 일로 와, 촬영 좀 하자 그래가지고 했습니다. 근데 최대한 솔직하고 진솔하게 할 거예요.
솔직하고 진솔하게, 솔직하고 진솔하게.
솔직하고 진솔하게 할 거예요. 상담해서 제가 봤을 때 그 진단까지 해드리는 거니까 동생이 여기 왔다고 해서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할 거니까.
근데 원래 내가 가르마가 이쪽 가르마인데 몰랐어요. 이쪽은 숱이 되게 많아.
그쪽은 맞는데 이쪽이 확실히 왜냐면 봐봐, 이렇게 보일 거야, 가르마가 일자가.
응. 1대1이어서. 응.
근데 지금 내가 살짝 보니까 여기도 살짝 은근히 보이는 거야, 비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 숲이 없다 보니까 이게 살짝 보이는 거 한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그렇게 과하진 않아.
그치, 뭐 과하진 않아.
과하진 않고
좀 더 나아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요?
내가 이제 말한 건 여기 앞에 그게 탈모 심한 게 아니야 지금 이게.
앞이 더 나아? 앞.
여기를 좀 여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난 솔직히 그게 보였어. 너가 딱 오자마자 이게 쏙 들어가 있어서 난 그게 먼저 보였어.
아,
갖고 이마가 좀 넓어 보였어.
많이 넓어 보여.
그것 때문에 그래. 자, 이제 마음의 준비 되셨습니까?
<laughs> 네.
어? 이리 와보세요. 밖에서 보니까 진짜 많이 비치긴 하더라. 일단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주고, 일단은 중요한 건 여기 부분이에요.
네.
이 부분이야. 이 부분이 이제 밖에 나가면 너무 많이 휑해 보여.
네.
헤어라인은 많이 안 내릴 거예요. 그냥 이쪽 부분만 좀 해줄 거야. 지금 여기가 본인 보면 여기가 이렇게 3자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만 좀 동그랗게 마감 처리 해줄 거예요.
네. 네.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가 비어 있지만 좀 크게 쳐줘야 돼요.
네.
그라데이션 하면서.
제 가르마를 자주 바꿔요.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박아달라고 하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
네.
이쪽 부분이 많이 비었으니까.
최대한 자연스럽게.
오케이, 알겠어요.
이쪽은 다 애기 머리니까 진짜 연하게 해줘야 되는 거야. 여기가 쏙 들어갔으니까 이 깊이감을 좀 없애줘야 되겠지.
지금 많이 모았어. 안 채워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것만 채워. 그지?
Everybody shake it,
조금만 더 채울 거야. 조금만 더 채우고 이제 더 이상 채우진 않을 거야.
그라데이션 되네, 이게.
그라데이션 하는 거지. 여기는 아주 약하게. 그리고 올라갈수록 깊게. 그리고 깊이 조절과
화장한 것 같아.
화장한 것 같아? 그래.
눈썹 그린 것 같아.
그래. 또 최대한 자연스럽게 했어. 그라데이션 하려면 나의 포인트는 여기지만 여기서 시작이 된다고.
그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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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이렇게 당기는 거야. 여기를 채우려고 했잖아.
음,
근데 여기를 채워줘야 여기가 좀 살아난다고.
음, 음,
그리고 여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올라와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